탈레반의 아성이 된 아프가니스탄. 비비씨도 한국은 국민을 버렸다. 속을 정도의 극한의 비밀 작전을 펼쳤다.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하며 도시는 순식간에 공포의 늪으로 변했습니다. 이곳에 한국과 함께 일했던 삼백구십일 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선택지는 단 하나. 탈출. 한국 정부는 즉각 응답했습니다. 코드명 미라클 작전. 공군 특수부대가 이 미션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탈레반의 눈을 피해 공항으로 가야 한다는 것. 영화에서나 볼 법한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탈레반 검문소. 총구는 버스를 겨냥했고 작은 실수라도 하면 끝장이었습니다. 십오 시간의 버스 이동 끝에 도착한 공항은 전쟁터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공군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구출 작전의 하이라이트. 수송기 탑승. 소리내지 말 것, 움직이지 말 것. 한 사람이라도 놓쳐선 안 되는 치열한 순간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이륙. 공중에서 눈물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 안도와 희망이 가득한 순간이었습니다. 마침내 한국 땅에 발을 디딘 삼백구십일 명. 그들에게는 이 순간이 진짜 미라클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새로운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작전은 한국의 용기와 연대의 힘을 전 세계에 알린 순간이었습니다. 목숨을 건 영화 같은 탈출 작전, 이것이 바로 한국판 미션 임파서블. 대한민국이 만든 진짜 기적입니다.